이천이십이 FA컵 사 라운드 십육 강이죠. 전북 현대 대 울산 시민축구단 FA컵 십육 강 전경기 여덟 경기죠. 파워축구 재생 목록에서 모두 시청 가능합니다. 축구는 파워축구! 네, 전북 현대입니다. 작년 양주 시민구단에게 쇼크 기억할 겁니다. 십육 강 탈락을 했는데 그 아픔을 딛고 다시 시작하는 거죠. 울산 시민축구단 부산 아이파크를 격침시키고 삼 라운드 구단 역사상 최고 성적을 갱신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전북 현대 같은 경우는 무패 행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최소 실점 일 위인 점도 좋지만 다만 팬들이 경기력에서는 그렇게 만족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어요. 김상식 감독의 고민이 깊어지는 부분이고, 울산시민축구단은 최근 네 경기에서 이 무 이 패로 그렇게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지는 않습니다. 전북 스쿼드 사이즈 B팀 포함 마흔아홉 명, 울산시민축구단 스물여덟 명, 전북 몸값 총액 삼백사억, 울산시민축구단 이십구억, 열 배 차이네요. 전북 용병 네 명, 울산시민축구단도 한 명 있습니다. 전북이 좀 더 어린 팀, 전북이 트로피 열여섯 개, 울산시민축구단 한 개, 전북 현역국대 여덟 명, 유이십삼 이하 레벨로 아홉 명, 전북도 국가대표 한 명 있습니다. 남수단 대표 폴입니다. 예, 구스타보 선수 공격 포인트 여섯 개, 김보경 다섯 개, 문선민 네 개. 구스타보 선수는 지난 주말 경기에 근육 부상으로 스쿼드 제외가 됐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울산시민축구단 공격력 꽤 괜찮습니다. 구종욱 일곱 개, 김은옥 여섯 개, 울산현대에서 뛴 이형경 선수가 여섯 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세 선수가 공격 삼각편대예요. 전북은 홍정호, 김진수, 송범근 골키퍼, 백승호, 일류첸코 선수 순으로 나왔습니다. 김진수 선수는 햄스트링 때문에 이번 경기 어려울 것 같고요. 그리고 울산시민축구단은 이선일, 이형경, 민훈기, 구종욱, 박동혁 선수 순으로 나왔습니다. 박동혁 아산 감독과 동명이인. 참고로 울산현대, 전북현대, 아산, 박동혁 감독 다 뛴 바 있고, 최근 FA컵 다섯 경기 전적을 보시면 전북은 와 이천이십 년 우승을 하더니 작년에 양주 쇼크죠. 홈에서 양주시민구단 케이쓰리 리그 승부차기 끝에 무너졌습니다. 예. 그리고 울산시민축구단은 부산 아이파크를 꺾고 올라왔고요. 지금 삼 연승입니다. 물론 목포와의 경기는 코로나 취소로 예, 부전승격으로 삼 대 영 기록 처리가 됐고요. 지금 최고 성적입니다. 삼 라운드가 계속해서 새 역사를 쓰고 나가고 있는데 전북이랑 거함이, 구스타보 선수 네 골, 김은옥 선수 다섯 골, 김보경 이 도움, 구종욱 사 도움, 그리고 한국 국가대표로 김진수 선수 오십사 경기, 남수단 대표로 폴 선수 한 경기, 홍정호 선수가 이선일 골키퍼보다 많이 뛰었고 일류첸코 선수 몸값이 조예찬 선수의 거의 아홉 배 몸값 앞서요. 바로우 선수의 공격 포인트는 두 개 구단 상대로 이 골 일 도움, 구종욱 선수의 공격 포인트입니다. 팀의 주력 선수죠. 울산시민축구단의.
여섯 개 구단 상대로 삼 골 사 도움을 올렸습니다. 원하는 건 한방, 바로우 선수의 한방이 필요합니다. 바로우 선수는 작년 양주시민축구단 경기에서는 부상으로 빠졌기 때문에 양주 쇼크 몰라요. 올 시즌 열세 경기 두 골 일 도움, 감비아 대표로서의 매운맛을 보여주려고 하고, 구종욱 선수는 팀의 주력 선수입니다. 골, 예, 도움 다 괜찮은 능력을 보여주고 있고 꾸준한 모습입니다. 공격의 에이스, 전북에선 예의주시해야 되는 선수가 바로 구종욱 선수입니다. 부산전에서는 아쉽게 무득점으로 그쳤습니다. 양팀 예상 포메이션은 삼 사 삼 대 삼 사 삼으로 나옵니다. 전북은 뭐 아시다시피 포백, 쓰리백을 혼용을 하는데요. 지금 풀백 선수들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쓰리백으로 나올 걸로 예상을 해보고 로테이션을 어느 정도 할 겁니다. 그리고 울산시민축구단은 예, 객관전력상 전북이 안 되는 게 사실이지만 박진포, 최진수 선수 등 뭐 프로에서 잔뼈가 굵은 선수들이 있고 조직력이 괜찮은 편입니다. 특히 공격 삼각편대가 정말 잘 돌아가고 있어요. 공격 최다 포인트 일, 이, 삼 위를 그대로 기록하고 있거든요. 최근 연장전 승부는 전북은 최근 예, 이 년 사이에 연장전 아주 많이 했습니다. 울산현대 에이씨엘에서 작년 전주성의 아픔, 빠뚱 유나이티드 승부차기 이기고 양주시민구단에게 지고 상하이 상강과도 에이씨엘 십육 강에서 아쉽게 예, 탈락의 고배를 마셨고, 울산시민축구단은 연세대학교와 승부차기로 했는데 졌습니다. 이 경기가 울산시민축구단의 FA컵 첫 경기였습니다. 예, 첫 경기에서 진 거 기억할 거예요. 통산 FA컵 맞대결 전적은 이번이 첫 대결입니다. 전북현대 케이쓰리 리그 팀이라고 절대 얕봐서는 안 됩니다. 이미 작년에 한번 혼줄 제대로 났고 지금 무패 행진 이어가는 거 좋습니다. 그리고 울산시민축구단은 부산도 이기고 왔거든요. 다른 현대팀인 전북현대 상대로 물러서지 않는 승부 어떻게 될까요? 감사합니다. 파워축구!